안녕하세요. 세종한국어 일 비 삼 과 첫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쇼핑 계획을 말할 수 있어요. 음, 오늘 주제는 백화점에서 쇼핑할 거예요 입니다. 아, 백화점에서, 에서, 장소, 네, 장소 플러스 에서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엘 거예요. 아, 리을 거예요. 네, 미래, 미래의 계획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사요? 여기 어디예요? 에이치앤엠이라는 옷가게예요. 옷가게. 여기서 무엇을 살까요? 네, 옷을 사요. 옷을 사요. 무엇을 사요? 옷을 사요. 여러분, 어디에서 쇼핑을 자주 해요? 어디에서 쇼핑을 자주 해요? 네, 백화점에서 쇼핑을 해요. 백화점에서 쇼핑을 해요. 또 마트에서 쇼핑을 해요. 쇼핑몰에서 쇼핑을 해요. 집에서도 우리 쇼핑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인터넷에서 쇼핑을 해요. 인터넷에서 쇼핑을 자주 해요.
일 번. 무슨 옷을 자주 입어요? 체크 표시를 해보세요. 그리고 듣고 따라해 보세요. 티셔츠, 청바지, 치마, 정장, 운동복.
다시 읽을게요. 티셔츠, 청바지, 치마, 정장, 운동복. 무엇을 입었어요? 알맞은 것을 모두 연결해 보세요. 일 번, 무엇을 입었어요? 네, 청바지하고 티셔츠를 입었어요. 이 번, 무엇을 입었어요?
네, 치마하고 티셔츠를 입었어요. 삼 번 무엇을 입었어요? 정장을 입었어요. 사 번 무엇을 입었어요? 운동복을 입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입어요 라는 단어가 있어요. 동사가 있어요. 입어요. 그런데 매, 어느 곳에 입어요 달라요. 머리에 입어요. 머리. 써요예요. 써요. 쓰다. 모자를 쓰다. 모자를 써요. 마스크를 쓰다. 마스크를 써요. 안경을 쓰다. 안경을 써요. 선글라스를 쓰다. 선글라스를 써요. 말이에요. 자, 귀에는 귀고리를 해요. 목, 목에는 목걸이를 해요. 목에 넥타이를 해요. 말해요. 그런데 넥타이를 해요. 괜찮아요? 넥타이를 매요. 좋아요. 손에는 손, 손에는 모두 끼다 라는 동사를 써요. 끼다. 반지를 끼다, 장갑을 끼다. 반지를 껴요, 장갑을 껴요 말해요. 손 밑에 손목이 있어요. 손목. 시계를 차요, 발, 팔찌를 차요 말해요. 동사 원형은 차다입니다. 기억하세요.
이 번. 알맞은 것을 연결해 보세요. 그리고 듣고 따라해 보세요. 일. 입어요. 이. 써요. 삼. 신어요. 사. 매요.
네, 일 번 옷을 입어요. 치마를 입어요. 이 번 모자를 써요. 안경을 써요. 삼 번 구두를 신발을 신어요. 사 번 넥타이를 스카프를 매요.
그림을 보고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무슨 옷을 사고 싶어요? 청바지를 사고 싶어요. 네, 무슨 옷? 이 자리에 옷 이름을 넣는 거예요. 옷 이름 단어를 넣어요. 그래서 무슨 옷을 사고 싶어요? 청바지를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질문과 대답을 해요. 자, 지금 영상 스톱하고 공책에 쓰세요. 같이 할게요. 일 번. 무슨 옷을 사고 싶어요? 음, 티셔츠를 사고 싶어요. 이 번. 무슨 신발을 사고 싶어요? 음, 운동화를 사고 싶어요. 삼 번. 바지를 사고 싶어요? 아니요. 치마를 사고 싶어요. 사 번. 운동화를 사고 싶어요? 아니요. 운동화 아니고요. 구두를 사고 싶어요. 구두를 사고 싶어요. 자, 첫 번째 문법 공부하겠습니다. 동사나 형용사 플러스 아서, 어서 이야기해요. 이 문법은 이유를 말할 때 사용합니다. 이유. 기차역에 왜 가요? 친구가 와서 기차역에 가요. 여러분, 기차역에 가요. 그렇죠. 기차역에 가요. 왜 가요? 친구가 와요. 그래서 친구가 와서 기차역에 가요. 두 번째, 정장을 왜 샀어요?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샀어요. 네, 정장을 샀어요. 네, 왜요? 샀어요. 왜? 친구 결혼식이 있어요. 그래서 입을 거예요. 그래서 샀어요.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샀어요. 말합니다. 아서, 어서, 해서 세 가지가 있는데 아, 아서니까 아가 있네요.
동사 원형에서 다 ударить, потом 마지막 모음, 모음 голосный가 아, 일, 이, 오일 때에 플러스 아서라고 해요. 기억하죠? 그 외에 다른 것들은 다 어서. 마지막에 하다 동사, 하다 형용사는 해서로 말합니다. 같이 해봐요. 가다, 가서, 보다, 보아서, 보아서 괜찮아요. 그런데 봐서 더 좋아요. 봐서. 많다, 많아서, 많아서. 찍다, 찍어서, 사진을 찍다, 사진을 찍어서. 입다, 입어서. 있다, 있어서. 요리하다, 요리해서. 좋아하다, 좋아해서. 따뜻하다, 따뜻해서. 머리가 아파서 약을 먹었어요. 약을 먹었어요. 왜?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서 약을 먹었어요. 공부해요. 왜 공부해요? 시험이 있어요. 시험이 있어서 공부해요. 시계 안 샀어요. 왜 시계 안 샀어요? 비싸요. 시계가 비싸서 안 샀어요. 동사, 형용사 플러스 아서, 어서에서는요. 과거를 사용하지 않아요. 과거 안 돼요. 과거. 자, 가다 어떻게 한다고요? 가서, 보다, 봐서죠. 봐서. 두 번째 공부합니다. 봐서. 모르다, 르가 나와요. 이거 중요한데 르. 어, 다음 영상에 얘기할게요. 모르다, 몰라서, 몰라서. 작다, 작아서, 작아서 이야기하죠. 그 아는 자음이 없어요. приголосна нема. 그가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작아서, 바쁘다, 바빠서, 먹다, 네, 먹어서, 읽다, 읽어서, 네, 읽어서, 배우다, 배워서, 배우다, 배워서 기억하세요. 크다, 커서, 예쁘다, 예뻐서. 네. 하다 플러스 아서는요, 해서예요. 해서. 그래서 하다 동사는 다 해서.
여러분, 외우자! 외우자! 르르르르르르 있는 르가 들어있는 동사에서는 어떻게 변한다고요? 모르다 우리 어떻게 했어요? 몰라서. 리을이 하나 더 생기죠. 리을이 하나 더 생겨요. 으는요, 약해요. 슬라브이. 그래서 없어져요. 그 대신 리을이 하나 더 생겨요. 자, 빠르다. 어떻게 할까요? 생각해 볼까요? 네. 빨라서. 흐르다. 흘러서. 다르다. 달라서. 부르다. 불러서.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모으다, 모으다, 모르다 아니고요. 모으다예요. 모으다, собирать. 모으다에서 으가 있잖아요. 으, 약해요. 슬라브이. 그래서 없어져요. 그러면 모으다, 오가 있으니까 모아서. 크다, 커서. 끄다, 끄다, 불을 끄다. 꺼서. 쓰다, 써서. 아프다, 음, 아파서. 네, 으는 없어져요. 다시 한 번 더 연습할게요. 가다, 가서. 자다, 자서. 주다, 주어서. 네, 우어. 모음이 두 개니까 줘서. 쉬다, 쉬어서. 살다, 살아서. 마시다, 음, 마셔서. 바쁘다, 바빠서. 공부하다, 공부해서. 오다, 와서. 보다, 봐서. 먹다, 먹어서. 좋다, 좋아서. 사다, 사서. 가르치다, 가르쳐서. 쓰다, 써서. 춥다, 추워서. 빨리빨리 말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비읍 불규칙 동사 형용사가 있어요. 비읍 불규칙. 우리 세종한국어 일 에이에서 공부했어요. 덥다, 더워요. 춥다, 추워요. 공부했죠. 그런데 이 불규칙이기 때문에 워예요. 무겁다, 무거워요. 어렵다, 어려워요. 가깝다, 가까워요. 귀엽다, 귀여워요. 아름답다, 아름다워요. 뜨겁다, 뜨거워요. 그런데 규칙인 것, 룰인 것도 있어요. 입다 하면 입어요. 좁다, 좁아요. 잡다, 잡아요. 뽑다, 뽑아요. 돕다, 도와요. 곱다, 고와요. 자, 덥다, 더워요 같은 것들이 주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죠? 여러분, 비가 와요. 수영을 못해요. 수영을 못해요. 왜요? 비가 와서 수영을 못해요. 잠깐 영상을 스톱하고 문제를 공책에 써보세요. 쓰세요. 일 번. 커피를 좋아해요. 매일 마셔요. 어떻게 할까요? 커피를 좋아해서 매일 마셔요. 이 번. 요즘 바빠요. 운동을 못해요. 요즘 바빠서 운동을 못해요. 삼 번. 친구를 만나고 싶어요. 친구 집에 갔어요. 친구를 만나고 싶어서 친구 집에 갔어요. 사 번. 아침에 밥을 못 먹었어요. 점심을 많이 먹었어요. 아침에 밥을 못 먹어서 점심을 많이 먹었어요. 왜 아직 회사에 있어요? 일이 많아서 회사에 있어요. 일이 많아서. 이유예요. 이유. 자, 일 번. 어디에 가요? 네, 생일 파티가 있어서 친구 집에 가요. 이 번. 어제 왜 등산을 못했어요? 아, 비가 와서 집에 있었어요. 삼 번. 김치를 좋아해요? 네. 김치를 좋아해서 자주 먹어요. 사 번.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여러분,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k-pop을 좋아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음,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여러 가지 이유를 말할 수 있어요.